그런데 호텔 이름이 낯설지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 여름, 남과 북의 이산가족이 상봉의 기쁨과 이별의 아픔을 나누었던 곳, 바로 여기 외금강 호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호텔로 들어서는 제작진에게 외국인 관광객들이 반갑게 인사를 건넵니다.
We were already in Pyongyang.
평양.
Yeah, we saw all.
How many days in North Korea?
Twelve, huh? I think twelve days. Understand?
Yeah, okay, yeah.
짧지만 유쾌했던 만남을 뒤로하고 방을 정하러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일 등실을 요구하십니까? 이 등실.
예, 제일 좋은 방으로. 예.
요건 백공일 교실입니다.
어, 그게 해가 듭니까?
예.
예, 해가 들고. 예.
이제 각자의 객실로 향합니다.
어, 난 이거 팔 호니까 난 이쪽 편이래. 어.
외금강 호텔의 일반 객실을 공개합니다. 지난 이산가족 상봉에서 남과 북의 가족들도 이런 객실에서 지냈는데요. 당시에는 공개되지 않아 볼 수 없었죠. 설레는 마음으로 창문을 열었습니다.